바랍니다. 사도행전 제16장 6절에서 10절까지 있는 말씀, 6절에서 10절 한 절씩 우리 말씀을 이 아침도 교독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6절을 읽겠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니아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다 같이 읽겠습니다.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니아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멘. 오늘 이 아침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 크게 두 가지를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우리들에게 교훈하시는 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또 복음을 전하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는 하나님, 성경 속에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여기 우리가 읽은 말씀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소개됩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6절에 보면은 뭐라 그랬습니까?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나, 성령이 나오지요. 그 다음에 7절에 보면은 또 누가 나옵니까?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예수의 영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 성령은 예수의 영, 예수님의 인격을 가지신 영이라는 것입니다. 예수의 영. 그리고 마지막 10절에 보면 뭐라고 나옵니까? 바울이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라. 누구 이름이 또 뭐로 바뀝니까? 하나님, 성령, 예수의 영, 하나님, 똑같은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속에 우리들에게 찾아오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 땅에서 지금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시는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성령 시대입니다. 구약은 성부 하나님의 시대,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는 성자 예수님의 시대. 지금은 성령의 시대입니다. 지금은 성령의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이단들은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부정하는 데서 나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삼위일체 하나님. 성령님도 하나님이시고 예수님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도 하나님이시다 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많은 이단 가운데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이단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 지금도 대부분의 이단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모슬렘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마호멧이 자기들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지금은 성령 시대입니다. 성령 시대. 성령을 가지고 뭐 2단이다 3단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돼요. 성령에 대해서 뭐 좀 지나치면 우리와는 좀 맞지 않는다, 뭐 그 정도지. 성령을 더 뜨겁게 사모하는 것이 더 정말 필요하고 더 중요한 것이지. 삼위 하나님이시다 라는 거예요. 삼위 하나님이시다. 우리에게 일하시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삼위 하나님이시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는 성령의 뜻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교회는 성령의 공동체고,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성령의 사람이고, 우리 교회 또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의 뜻에, 성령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공동체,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교회의 특징은 성령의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성령 받은 공동체. 여러분, 초대 예루살렘, 초대 다락방 교회, 다락방이 최초의 이 땅의 교회라고 할 수가 있는데, 신약 교회라고 할 수가 있는데, 다락방 교회, 예루살렘 교회의 특징이 뭡니까? 성령에 붙잡혀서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을 하고, 성령의 역사, 능력과 기적들이 일어나고 성령에 붙잡힌 공동체였습니다. 그리고 13장의 안디옥 교회를 여러분 한번 보세요. 안디옥 교회. 안디옥 교회 성령의 공동체였습니다. 성령이 지시하심을 따라서 바울과 바나바를 선교사로 보냈다.
교회는 성령의 공동체가 돼야 돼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 늘샘교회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늘샘교회는 성령의 공동체인가? 네. 성령의 공동체라면 교회 안에 무슨 잡음이 있겠어요, 사실. 성령의 공동체가 못 되니까 교회 안에 잡음이 일어나는 거지. 네. 우리 늘샘교회는 성령의 공동체를 사모하고 지향하고 성령 충만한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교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성령 충만한 공동체, 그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그리스도인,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성령의 사람이에요. 그리스도인의 특징은 성령의 사람이에요. 초대교회 때 대표적인 사람 베드로와 요한, 성전에 올라가면서 성령에 붙잡혀서 성전에 올라가면서 미문 앞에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 나에게 은과 금은 없다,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렇게 외칠 수 있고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었던 비결이 뭡니까? 성령의 사람이에요. 성령에 붙잡힌 사람이에요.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의 궁극적인 목적이 성령 충만하고 성령에 붙잡힌 사람 되게 해주세요. 이 기도가 우리 첫 번째 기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 보세요. 바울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완전히 바꿔진 사람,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이렇게 바꿔지고 다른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예수 믿고 나서는. 근데 오늘 바울이 선교를 하는데 성령을 쫓아서 성령을 따라서 선교의 도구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거 2차 선교여행 빌립보에 가서 선교를 하는 사건이거든요. 사도 바울이 1차 선교 여행은 저 유럽 쪽으로 가서 선교를 했습니다. 그런데 2차 선교 여행도 그쪽으로 자기가 교회를 세운 곳을 다시 방문을 하고 또 복음을 전하지 못했던 곳을 찾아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고 그 유럽 쪽으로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과 계획을 가지고 준비를 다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떠나려고 하는데 성령이 나타나는 거예요. 성령이 나타나서 간섭하는 거예요.
유럽 쪽으로 가지 말고 마케도니아 지방은 지금 튀르키예, 터키, 과거에는 터키라 그랬는데 지금은 튀르키예로 바뀌었습니다. 터키는 미국 영어로 칠면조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에는 추수감사절 때 모든 가족들이 칠면조를 잡아서 먹는 거예요. 그게 이름이 영어로 터키예요. 그래서 이름을 바꿨는지 어쨌든 터키라는 나라가 튀르키예로 바뀌었습니다. 이름이. 터키는 90%가 모슬렘 종교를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자존심 상한다고 해서 튀르키예로 이름을 바꿨는지는 모르지만 터키입니다. 터키. 튀르키예. 거기 가면은 빌립보가 있다고요. 빌립보. 우리가 바울 선교지 제가 기도하고 있는데 내년에는 우리 교회 제가 원로 목사로 은퇴하기 전에 그동안 함께 고생한 우리 성도들과 함께 선교지 마지막 선교 여행을 참 우리 성지순례를 한번 다녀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스라엘과 또 어느 나라입니까? 그 전쟁하고 있어서 위험해서 성지순례는 크게 세 번을 다녀와야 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활동한 예루살렘 그 주변 구경할 곳이 참 많습니다. 두 번째는 사도 바울의 선교 발자취, 사도 바울의 선교 발자취, 또 선교 여행, 정말 은혜로운 선교 성지순례입니다. 세 번째는 모세의 출애굽 여정, 광야길을 걸으면서 또 여행하는 그런 성지순례, 세 종류의 성지순례가 있는데, 뭐 우리 교회는 처음 가는 거니까 예수님의 활동, 예루살렘, 갈릴리, 가나, 갈릴리, 뭐 그 이스라엘 중심으로 성지순례 하는 것도 참 구경할 것이 참 감동스러운 곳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 제가 은퇴하기 전 우리 성도들과 성지순례를 한번 다녀올 수 있게 그런 기회를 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어제 뉴스에 보니까 이스라엘과 헤즈볼라 협상할, 종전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기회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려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튀르키예, 터키는 사도 바울이 이제 거기는 안디옥도 있고 사도 바울이 선교를 시작한 곳이 튀르키예입니다. 튀르키예. 그 주변이 이제 사도 바울의 선교 지역인데 그 튀르키예에 빌립보가 있습니다. 빌립보. 마케도니아 지방이거든요. 빌립보. 사도 바울이 그리로 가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따라서 그곳에 가는 거예요. 한 번도 가본 적도 없고 거기에 뭐 누구 아는 사람도 없고 했는데 성령을 따라서 이제 빌립보로 가는 거예요. 마게도니아 첫 도시 빌립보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 가서 어디 뭐 잠시 머물 수 있는 또 기도처를 찾기 위해서 강가로 나왔는데, 강가에 나오니까 그 강가에 여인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거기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데 거기 모여있는 여인들 가운데 한 사람, 자주장사 루디아, 성령님께서 그 루디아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거예요. 그 성경에 보면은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예수의 영이 루디아의 마음을 감동시킨다. 그래서 루디아가 그 바울과 그 일행을 자기 집에 초대해서 거기서 머물게 하고 거기서 기도처로 삼고 그곳을 이제 교회, 그곳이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게 빌립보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가면은 반드시 우리는 뭐 이게 될까, 어떡하지, 불안하고 두려운데, 그래서 성령의 순종해서 성령을 쫓아가면은 반드시 성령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여러분, 또 예루살렘에 핍박이 나서 큰 핍박이 일어나서 거기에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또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막 그 핍박 때문에 뿔뿔이 쫓겨갈 수밖에 없었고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빌립이 사마리아 글로 가 있는데 성령님께서 그 빌립을 광야로 끌고 가는 거예요. 광야로 끌고 가서 빌립이 성령의 지시를 따라서 광야로 가는데 그 광야에서 사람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바로 에디오피아 여왕의 그 내시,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그 내시가 예루살렘에 예배를 드리러 왔다가 가다가 가면서 성경을 읽는데 이 성경이 그게 이사야 53장 고난당하는 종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내용입니다. 근데 이게 도대체 누군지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뭐 신약 성경이 거의 없었을 때였으니까 구약 성경을 읽었는데 도대체 이게 누군가, 이게 무슨 뜻인가 막 읽으면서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상황인데 성령님께서 그 빌립을 에디오피아 내시 그 국고를 맡은 그 사람을 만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이 가까이 다가가서 그 읽는 것을 이해합니까? 그러니까 이거 성경을 읽긴 읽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고난당하는 이것을 하나님께서 누구를 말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막 그러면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때 빌립이 그 성경, 그 말씀의 주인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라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영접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 사람이 에디오피아에 복음을 전해서 에디오피아, 한때는 에디오피아가 아프리카에서 최고의 나라였습니다. 기독교 국가였습니다. 6.25 때 에디오피아가 우리나라를 도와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성령을 쫓아가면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도요. 우리 교회도 지하에 있을 때도 참 뜨거웠지 않았습니까? 우리 늘샘교회 지하에 있을 때, 지하에 한 3, 4년 되니까 교인들이 한 60, 70명 지하가 꽉 찼습니다. 막 의자도 놓고 어떨 때는 예배를 드릴 이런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상으로 옮겨가야 되겠는데 지상으로 옮겨가고 싶어서 기도를 막 전 성도들이 기도를 하는데 그 주변에 소하 이동 그 주변에 뭐 지상으로 옮겨갈 만한 그런 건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건물을 짓기 위해서 땅을 파는데 그 땅이 큰 건물이었어요. 그게 바로 개운 아파트 앞에 그 3층으로 된 그 건물입니다. 그 당시에 소하동에서 가장 큰 건물이었습니다.
영광교회 바로 그 건너편에. 그런데 거기 땅을 크게 파는데 보니까 건물을 짓는 건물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현장 소장에게 뭐 하는 겁니까? 건물 짓는다는 거예요. 큰 건물을 짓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현장 소장에게 가면서 오면서 들려서 이 건물을 다 지으면은 한 층, 2층이든 3층이든 우리 교회가 이 건물을 좀 빌릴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저는 조카인데 이 건물 주인이 이 불교 신자라서 뭐 교회에 임대를 할지 모르겠는데 뭐 그 다른 데 안 나가면은 교회에 임대를 한다면은 제가 반드시 목사님 교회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1년 이상 제가 찾아가면서 인사도 하고 선물도 갖다 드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건물을 다 짓고 이제 분양을 하는데 아직 주인이 뭐 교회 분양할지 안 할지 모르겠다 그러면서 교회는 될 수 있으면 분양을 안 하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제가 기다렸죠. 끝까지 다른 데 분양이 안 되면 교회에 분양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기다렸죠. 근데 어느 날 제가 그 현장 소장을 만나니까 현장 소장이 저에게 어쩔 줄 몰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목사님 미안합니다. 지난 밤에 영광교회 목사님이 밤에 주인을 찾아와서 계약을 해버렸. 교육관으로 계약을 해. 거기 늘샘교회가 들어가면 자기 교회도 조금 뭐 지장이 있고 뭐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교육관으로 그냥 계약을 해버렸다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들으니까 어떻게 마음이 아프든지 마음이 괴롭든지. 예. 그리고 거기 저희들이 계약을 못하고 너무너무 힘들고 마음이 아프고 괴로워서 내가 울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 계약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여기 땅, 우리가 지금 주말 농장 그 땅, 그 전에 그 땅을 이 아파트가 들어서기 전에 그 논을 구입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그 논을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2, 3년, 3, 4년 후에 우리 교회 영광교회 다니던 집사님 한 분, 한 가정이 우리 교회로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집사님하고 가까워져서 사실 우리 교회가 그런 일이 있었다 그러니까 그분이 손뼉을 치면서 목사님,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교회가, 그 건물이 부도가 나서 그 영광교회에서 그 건물을 구입했습니다. 안 그랬으면 거기 있는 사람들 다 쫓겨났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 교회, 그 건물 주인이 부도가 나서 다른 데 넘어가게 돼서 영광교회에서 그 건물을 구입했다는 거예요. 샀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같으면 그 건물을 살 수 있겠어요? 쫓겨나는 거지. 하나님께서 그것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막아주시더라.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는 교회는 하나님이 막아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여기 성전을 지을 때도 어려운 일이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막히는 일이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니까 하시더라. 여러분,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함께하는 공동체가 가는 그 길에 뭐가 막을 수가 있습니까? 홍해 바다가 막을 수가 있습니까? 광야가 막을 수가 있습니까? 뭐가 막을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공동체, 성령님이 함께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되고 성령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런 공동체, 이런 교회가 되어야 되고 이런 성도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령을 좇아 행하라. 그러면 함께 하신다. 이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오늘 이 아침 기도하시고 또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